오늘은 안 형용사 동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 형용사 동사. 안은 뒤에 오는 형용사 동사를 부정할 때 사용합니다. 예문을 보면 저는 안 자요. 여기에서 안 자요는 안 뒤에 동사 자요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제가 지금 자요? 아니요, 안 자요. 동사 자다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 옷은 안 예뻐요. 여기에서 안 예뻐요는 안 뒤에 형용사 예뻐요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이 옷이 예뻐요? 아니요, 안 예뻐요. 형용사 예쁘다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공부 안 해요. 여기에서 공부 안 해요는 동사 공부하다 사이에 안이 결합한 표현이고요. 제가 오늘 공부해요? 아니요. 오늘은 공부 안 해요. 동사 공부하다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명사하다 형태의 형용사 동사의 경우에는 품사에 따라서 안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동사 공부하다, 형용사 건강하다를 보면 명사에 동사 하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공부하다 동사의 경우에는 안을 명사와 동사 사이에 넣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공부 안 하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표현이 맞는 표현입니다. 안 공부하다 라고 이야기하면 틀린 표현이에요. 반대로 형용사 건강하다의 경우에는 안을 건강하다 앞에 넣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안 건강하다 라고 이야기해야 맞는 표현이고요. 건강 안 하다 라고 이야기하면 틀린 표현입니다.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결합 정보를 보면 형용사 동사 어간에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상관없이 형용사 동사 앞에 안을 사용합니다. 동사 먹다를 보면 어간에 받침이 있지요. 상관없이 동사 앞에 안을 사용해요. 그래서 안 먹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받침이 없는 동사 오다도 보면 어간에 받침이 없지요. 상관없이 오다 앞에 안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안 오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예문 한 번씩 읽으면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안 자요. 그 옷은 안 예뻐요.
오늘은 공부 안 해요. 공부 안 하다. 안 건강하다. 오늘은 교재 Korean Grammar with Basic Korean 정리 부분에 있는 열두 번째 레슨 안 형용사 동사를 정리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